우리 언니 하는 게 힘들지.
거북이세요?
기다려. 내 여자친구 예쁘지?
부채꼴처럼 생겼어. 작가님.
Let's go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생, 생전 안 하시던 거 하시고 계시네요.
오늘 여기서 주무시고 가실 건가 봐요.
안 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떻게 이렇게 맨날 늦을 수가 있을까요? 저희는 이렇게 추석 설날 거기에도 늦는 우리는 우리는 뭘까요? 일단 출발!
저희 마스크 떨어뜨리고.
이 신발 더 이상하네요?
어? 아니 빨리 가야 된다며. 이동 미용 서비스.
우리 언니. 우리 언니.
아니 이거 내가
가식의 현장. 지금 되는 거야? 어. 똑바로.
찍잖아 내가. 잠깐만 잠깐만.
아.
열심히 살아.
민망스러워. 아이고 너 왜 살이 쪘어?
마동석 같아 마동석. 유롱아 이리 와. 유롱이 이리 와. 아니 로미 말고. 유롱이 이리 와.
암수라서 그래. 너도 신경 쓰는 거야 이제.
어, 아무것도 안 하시네.
나 지금 완전 그거야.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신입. 야.
세준아,
어머니 이쪽으로 가. 내가 여기 갈게. 팔 기니까.
공원에 강아지 있어?
크네. 어, 키 크네.
유롱이 여기 보고 있는데? 아, 장유롱 구차해.
먹어라 그래야지. 손님으로 와서 먹어라 그래봐. 아, 쟤는 저렇게 안 내?
왕삐짐.
욕심쟁이. 욕심쟁이가 다 먹네.
기다려.
아이 더럽고 치사해.
기다려.
거북이세요?
기다려. 먹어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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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오.
이렇게 주면 안 되나?
안 되지, 포도잖아.
근데 망고 맛이 난다. 미미 조금만.
아, 안 꾸미셨네. 아, 아. 아, 완전 신문물이다, 진짜.
야, 니네도 보고 하나 사.
어.
그지? 얼마야? 너 이제 천장이 볼록볼록.
사는 게 힘들지?
얘는 이제 포기한 거야.
진득하게 놀다 갑니다.
안녕하세요.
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꾸민 거라서
셀카를 좀 찍었습니다. 예, 여자친구 예쁘지? 갖고 싶니? 안
제가 와장창 찍고 저희 엄마네로 갑니다.
제키 보러 제키.
네, 아주 폭풍 같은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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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혼하게 생겼다. 우리 결혼하게 생겼다.
갑자기 결론이 뭐 이렇게 돼?
<laughs> 우리 결혼하게 생겼.
저희가 그동안 너무 소통에 부재가 있어서 어, 너무 귀여워. 지금 부채, 부채꼴처럼 생겼어. <laughs> 마감을 앞둔 예민한 작가님. 작가님.
야, 나 부르지 말랬지.
<laughs> 엄마네 갈 때는 패딩이지.
Let's go.
<laughs>
우리만의 힐링 place.
아니, 세영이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?
Yeah.
<laughs> 아까 힘들다고 <laughs> 빨리 저희 엄마네 가가지고 누워있어야지 이러는 거예요. 웃긴 거 아니야?
어머니, 어머님은 나랑 친구. 생일. 아.
미쳐지게 만드는 마법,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
오늘도 생참새는 방앗간을 지나치지 못했습니다. 오, 그래요. 배고프다.
생일. 내가 이제 사람 말을 할 줄 알거든요.
싫어. <laughs> 오, 깜짝이야.
어.
여기저기 다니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아 저기?
아이고 귀여워. 음.
전 남친 만난 유리. 좋니? 행복하니?
얘는 얼굴이 작아서 이게 된다?
그걸 보고 있는 현 남친.
유롱아, 너 비켜.
엄마는 한 게 없는데.
이 정도면 돼? 저건가?
어? 어디 봐봐.
응.
아, 무슨 그게 고봉밥이야.
아니야?
한 빨리 한번 더 또.
먹고 또 먹어.
그니까 먹고 또 먹어. 뭐야, 뭐야? <laughs>
여긴 식당이 아닌 어머님 집.
뭐라고?
여기 오면 맥주가
<laughs> 진짜 어이없어.
블루 블루투스 짠 해야겠다.
<laughs> 진짜 딱 한 잔 나온다.
이거 짠 어떡해.
으, 으, 뭐야, 뭐야, 뭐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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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이 어린이.
애플 주스. <laughs>
자, 새해 복 많이 받고.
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진짜 블링컨이에요?
어.
야, 제키 좀 놔둬.
저렇게 커요?
엄마가 다들 배를 터뜨려놨어.
잡채를 내가 그냥 좀 짭짤하게 했었어.
어머님, 맛있었습니다. 이제 그만 욕심 부리세요.
아니 내가 맛이 없었으니까.
<laughs> 아이유 머리 하는데요?
뭐 하세요? 얼굴이 아이유가 아니라면?
아이, 아이유리로 만들어줄게, 아이유리.
세영이가 머리 따준 거 손으로 잡고 있으려는데 제가 안 잡으니까 겨드랑이에 <laughs> 껴줬어요.
그런 말은 하지 마.
생일. 어, 유리씨.
조용히 하세요.
생, 생전 안 하시던 걸 하시고 계시네요?
유리씨.
세영아, 너 여기서 자고 갈 거니?
어, 유리씨. 생전 안 하시던 걸 지금 여기서 어?
세영이 자고 갈 건가 봐.
어머니 살려주십시오. 또 어머님네 털어가는 중.
뭘 털어가.
더 주세요, 더. <laughs> 저분은 아직도 저렇게 이미지 컨셉 중.
이미지 컨셉이야?
오늘 여기서 주무시고 가실 건가 봐요. 여기서 출근하기 힘드시겠다. 차, 차, 차도 늦으시고.
아니. 이상한 것만 찍고 멋있는 건 하나도 안 찍어주고.
<laughs> 멋있는 거 뭐? 오늘, 오늘 순간 중에 뭐? 차? <laughs> 이거 레모나 제가 먹는다고 하니까 한 입만 달래요. 원래 이게 한 입 아닌가요?
생전 안 하시던 음, 이미지 컨셉.
어때? <laughs>
행복하셔. 아우 좋아. 아유.
언니 웃긴 장면은 영상 밖에서 다 나오네. 저 사과 세 개 깎으면 살 다 깎아 먹어서.
하나밖에 안 돼. 유린 절대 안 돼. 네, 그래요?
아, 칼 들었네.
저기 이거 완전 맛있는 사과인데?
어떻게 알아?
노랗잖아. 이거 분명히 꿀사과 할게. 도련님 안 돼.
<laughs> 삭강남. 몸을 왜 그렇게 흔드세요? 근데 또 잘 깐다?
이런 거는
<laughs> 할머니 집 온 기분이라면서.
이런 거는 이렇게 짜면 생률.
어, 왜 안 먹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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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이제 집에 간다. 오늘 며, 며느, 며느리 어떠셨어요? 일일 며느리?
네?
일일 며느리 소감 어떠셨어요?
저 아직 아간데요?
아가요? 스물다섯 살이세요.
저 아직 아간데요?
뭐야, 완전 뭐해, 뭐해네, 뭐해. 자, 자기 뭐해 화네.
역시 오타쿠스러운 단어 선정이시네요.
아가씨, 오타쿠 아니세요?
오늘은 추석 당일.
Please tell me that I can't, that I won't, that I fail, that I'll never make it out, yeah.
왜 저렇게 신났는지 모를.
Please tell me all the bad, never good, fill my
저희 집 올 땐 어머 뛰어내렸어. 내추럴하게.
안 씻은 거잖아요.
씻었지. 당연히 씻었지. 화장실 청소하고 씻었.
먹지 마세요. 피부에 양보하세요. 피부야, 맛있지?
왜 잡혔어?
내일 여기 잡히면 꼼짝 못해.
<laughs>
근데 유리는 나물 같은 거 이런 건 안 먹지?
아, 싫어.
하나도 안 먹니?
싫어.
네? 세, 세라다? 그럼 저희도 오실 때까지 기다릴 거야.
<laughs> 빨리 와야지. 할머니가 앉아야지 밥을 먹지. 여기 진짜 오이존이다. 거기 말고 이쪽 모서리로 가야지. 안녕. 오이 마을에 처음 온다. 반가워. <laughs> 명절 음식 먹어라.
고구마잖아요.
명절 고구마 전이에요.
유리야 못 찍겠어. 성적이 너무 맛있어서.
나의 엄마한테 줬는데 다시 돌려받은 과일. 마치 과일을 한 폭의 그림처럼. 알가? 아 이게 뭐야? 재미없잖아. 그만하겠습니다. 생명을 위해. 뭐 하세요?
어쩔 티비.
호텔 과일 플레이트 십이만 원짜리입니다.
양심 없습니다.
잘랐는데 신망고. 각자 한 입씩 먹고 없음. 아니 안 먹음.
쇼핑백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?
뭐라고? 귓속말로 뭐라고 했잖아.
그래, 간장 조금 갖고 가야 맛이 괜찮을 거니까.
<laughs> 근데?
양념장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.
맛있어? 내 거잖아. 생이가 먹던 건 이거잖아. 양심 대박 없어.
이게 맛있다.
할머니가 곶감 줬더니 진짜 손에서 덥석 뺏어갔어요. 우와! 이러면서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너희들은 건강하고 소원 성취들 해라.
네.
새해 복 많이 받아.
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 이거.
앉아서 덕담 덕담 해줄 거야?
어? 건강한 게 첫째고 너희들이 하는 소원이 이루어져야 좋지.
아. 이뤄질 거야 이번 이번 연도에. <laughs> 당첨될 거야.
그래. 너무 이뻐.
<laughs> 어, 엎어져.
국물을 흘려.
멜로디는
<laughs>
몸은 잡음이 생기.
훔쳐온 것들로 마무리.
다들 새해 복 많이 받았어? 새해 복 많이 받았냐고.
아, 왜 이래, 꼴보기 싫어. 어, 내 얼굴이 더 꼴보기 싫다. 여기 지금 왼쪽 얼굴만 노화됐거든요.
아무튼 그럼 다들 다음 주에 만나요. 바이바이. 생일 생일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생유롱, 생유롱.
생일 생일.
왜 유롱 안 하냐고.
아? 내가 생일 생일에 오늘 생일 생일이니까.
<gasps>